안녕하세요. 여행 크리에이터 모험가입니다. 오늘은 1호선 전철을 타고 가볍게 서울 근교로 봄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평소에는 보부상처럼 무거운 짐을 메고 아침 일찍부터 바쁘게 다니는 편인데 오늘은 가볍게 카메라 하나랑 핸드폰만 챙겨서 느긋하게 나왔습니다. 20분 정도 지나니 금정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갈 곳은 금정역 6번 출구로 나와서 버스를 타고 20분 정도 더 가야 합니다. 출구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11-5번 또는 541번 버스를 타고 철쭉동산 철쭉공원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13단지 아파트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이번 정류장은 철쭉동산 철쭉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5단지 아파트 입구입니다.
정거장에 내리면 왼편으로 폭포가 보이는데요. 철쭉동산으로 오르기 전에 시원한 폭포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인공폭포 왼쪽으로 보이는 계단에 따라 오르면 철쭉동산이 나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전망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보는 풍경이 제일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철쭉이 정말 언덕을 빼곡히 메우고 있죠? 철쭉동산 오른편에서부터 산책로를 따라 걸으며 구경했는데요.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 산책을 하며 철쭉을 구경하기에 좋았습니다. 가운데는 무대 공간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갈수록 철쭉 상태가 좋지 않네요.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쪽 중앙에도 전망대가 하나 있는데요. 전망대에는 그네의 의자 두 개가 있습니다. 전망도 한번 살펴볼까요? 이쪽에서 바라본 풍경도 멋지긴 하지만 높이가 더 높아진 만큼 측면의 전망대만큼 철쭉이 많이 보이진 않았습니다. 철쭉공원을 충분히 구경한 후 계단을 따라 위쪽으로 오르면 다음 장소인 초막골 생태공원으로 갈 수 있습니다. 초막골 생태공원은 화살표 방향으로 500m 걸어야 합니다. 길을 따라 호롱불이 설치되어 있어 야간에도 예쁠 것 같네요. 여기도 길이 아주 잘 되어 있어 걷기에 좋습니다. 걷다 보니 여기에도 철쭉길이 있네요. 조금이지만 황매화도 보입니다. 수리산 병풍바위를 모티브로 만든 폭포도 있고요. 조금 더 내려가면 더 큰 폭포가 있습니다. 아직 물은 안 나오네요. 의자에 앉아서 조금 쉬고 있으니 폭포가 가동됩니다. 가동되는 시간이 정해져 있나 봐요. 초막골 생태공원에도 꽃밭이 있는데요. 꽃밭에는 짚으로 만든 귀여운 꿀벌도 만날 수 있습니다. 꽃밭에는 튤립과 수선화가 심겨 있습니다. 산속에 있는 꽃밭이라 그런지 아직 꽃들이 활짝 피어 있어요. 조그만 호수도 있는데요. 호수에서는 분수도 나옵니다. 공원에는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어린이 놀이시설이었습니다. 이렇게 뛰놀 수 있는 어린이 놀이시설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자전거 바퀴를 돌려 생기는 전력으로 움직이는 자가발전 놀이시설도 있습니다.
다음 장소는 일몰을 보기 좋은 반월호수입니다. 반월호수로 가기 위해서는 아까 내렸던 철쭉공원에서 6-1번을 타고 군포보건소에서 내려서 한번 갈아타야 합니다. 내려서 목퉁이를 놓으면 다음 버스를 탈 정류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6-1번을 타고 반월호수에서 내리면 됩니다. 정류장 뒤쪽으로는 2인 이상 쭈꾸미를 시키면 피자를 서비스로 주는 복사꽃 피는 집이 있습니다.
당사는 민원의 조속한 해결을 위하여
반월호수공원 정류장에 내려서 횡단보도를 건너면 바로 반월호수공원을 만날 수 있는데요. 공원을 잠깐 둘러보고 둘레길을 걸어볼게요. 공원을 조금 걷다 보면 빨간색 등대를 만날 수 있고요. 공원을 조금 더 걸으면 여러 조형물과 꽃밭이 나옵니다. 여기도 아직 튤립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반월호수공원은 다 둘러본 거고요. 다시 왔던 길을 되돌아 데크길을 따라 둘레길을 걸어보겠습니다. 뒤쪽으로는 벌써 해가 지고 있네요. 건너편으로 건너가면 멋진 일몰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호수 주변으로 카페와 식당들이 있는데 가격은 다소 비싼 편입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전망대에서 일몰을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시간이 여유 있으면 물가의 데크길도 걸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전망대에서 바라본 일몰 풍경입니다. 의자도 두 개나 있어서 앉아서 일몰을 보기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 돌아가는 길에도 멋진 석양을 바라볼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이상 여행 크리에이터 모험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